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드디어 이 트럼프와 연준의 싸움이 직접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열리는데요. 과연 이 금리 인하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저는 뭐 영 점 이오 퍼센트는 거의 확실시 되고, 혹시나 비컷을 할지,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연준을 장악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연준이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연준이 만약에 트럼프 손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예상하면은 아마도 트럼프의 이 금리 인하 정책이 더 드라이브가 더 세게 걸릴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요, 이 자산 시장이나 아니면은 뭐 금값이나 그다음에 다른 뭐 비트코인 이런 시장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걸 한번 제가 예상을 해볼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에프오엠씨가 어떻게 열릴 것인가 이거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계속 동결을 하고 있었잖아요. 트럼프가 어, 선임된 이후에 계속 금리가 동결이었는데 이제는 구월 달에는 처음으로 이제 드디어 금리가 인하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 구월 전망을 보면요, 일정이요, 구월 십육일에서 십칠일 현지 시간이고요. 한국 시각으로는 지금 십팔 일 새벽에 발표가 어, 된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어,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여기 지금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 어, 오전 세 시 반, 그러니까 새벽이죠. 새벽에 이렇게 어, 열리는데요. 과연 어떤 이런 인터뷰를 할까, 이게 어, 중요해질 겁니다. 그래서 발표 내용으로는 뭐가 있냐, 이 금리가 당연히 결정되겠죠. 그 다음에 에스이피 어, 경제 전망 요약이 될 건데요. 그래서 성장률이나 물가나 실업률 전망 뭐 이런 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 어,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으면 또 그걸 제가 정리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점도표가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연준 위원들의 이 금리 전망치 이게 중요하거든요. 향후에 지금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래서 이것도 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역시나 지금 사상 초유죠. 지금 연준을 진짜 그 어떤 대통령도 장악을 못했는데 드디어 트럼프가 이 엄청난 이 마가 세력의 힘을 얻어서 어, 연준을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장악에 나선 어, 트럼프 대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이거 지금 그림을 봐도 어, 제롬 파월한테 오십 비피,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내려라 이렇게 압박을 주는 거죠. 과연 제롬 파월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트럼프의 압박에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 헤쳐나갈지 그것도 참 어, 궁금하고요. 그래서 뭐 지금 금 가격이랑 어, 은 가격 있잖아요. 은 선물 가격은 계속 공고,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금리 인하가 또 어, 시행된다고 하면요, 더 올라가겠죠. 금이랑 은 선물이나 은 현물 가격은 계속 올라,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골드바랑 여기 나와 있죠. 골드바랑 그다음에 실버바, 뭐 실버바는 이미 제가 살려고 가니까 품절되어 있더라고요. 실버바는 품절되어 있고 골드바는 조금 남았는데, 이것도 이제는 곧 머지않아서 금값이 더 올라 버리면요, 골드바도 이제는 고갈되지 않을까 저는 조금 어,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페드워치라고 해서 금리 인하 확률을 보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보니까 금리 인하 확률이 거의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다음에 영 점 오 퍼센트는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금리 인하 안 할 확률은 빵 퍼센트로 보고 있대요. 그래서 금리 인하하는 게 거의 뭐 사실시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또 보면요, 어, 십이월 십일까지 세 번의 세 차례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요. 과연 금리 인하를 몇 번 할까? 근데 여기 지금 페드워치에서 보면요, 금리 인하 확률을 어, 세 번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쭈루룩 한다는 얘기죠. 구월 달에 하고 시월 달에 하고 십이월 달에 다 연속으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보시면은 아, 이제 자산시장에서 유동성이 많이 풀리겠구나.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리겠구나. 유동성이라고 하면 그냥 돈이 많이 풀리겠구나. 그러면은 주식이 많이 오를 수가 있겠구나. 비트코인이 많이 오를 수가 있겠구나. 금이 많이 오를 수가 있겠구나. 이거를 어, 생각하시면은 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 연준 위원들의 점도표가 나오겠죠. 유월 달에 점도표에서는 뭐 올해에 두 번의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과연 이 점도표가 또 나와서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 한 번씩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어, 어떻게 되냐, 아까 보셨죠? 구십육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 확률이 뭐 구십오라고 나와있는데 구십육 그 정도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트럼프는 지금 트럼프랑 재무장관은 강력하게 영 점 오 퍼센트를 이 가능성이 육 퍼센트, 어, 오 퍼센트, 예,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를 계속 자극하고 있죠. 이거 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에프오엠씨에 첫 참석하는 스티븐 마이런, 미란이죠. 뭐 마이런 아닙니다. 우리가 미란으로 생각했으면 미란입니다. 미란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스티븐 미란이 트럼프의 지명을 받아서 아마 연준 의원으로 참석을 할 겁니다. 그래서 비컷을 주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스티븐 미란, 미란 보고서, 야, 역시 지금 미란이가 이제 연준에 투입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트럼프의 심복이죠. 그래서 거의 뭐 미란 보고서의 그 미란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미란이 여기에 들어간다고 하면 진짜 완전 이 소위 말해서 트럼프의 심복, 소위 말하면 조금 낮게 부르면 뿌락치죠. 그래서 가서 아마 다 볼 겁니다. 트럼프가 과연 이 반대하는 애들 다, 어, 이름 적어와 해서 아마, 어, 스티븐 미란이 들어가서 다 그 이름을 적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요, 연준 독립성 훼손입니다. 그래서 백악관의 꼭두각시 이 스티븐 미란이 들어가면서 아마 연준의 지금 속속들이 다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어, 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어, 백악관에서 이거 했었죠. 트-, 스티븐 미란의 이 연준 위원 여기 들어가는 거 이거 투표를 했는데요. 상원 인준에서, 어, 사십팔 대 사십칠로 한 표 차이로 통과를 하여서 연준 이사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스티븐 미란이 백악관 국가경제자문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백악관 트럼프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나와 있죠. 예, 미란은 백악관 직책을 유지한 채 연준에 입성하는, 입성하는 전례 없는 인물로 기록될 것이다. 그래서 이는 연준의 독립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한다. 그러니까 쿠글러 이사가 전 이사가 육 개월 남기고 지금 자기가 그냥 사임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 빈 자리 공석으로 미란이 들어가는데 어 육 개월 정도는 그냥 어 거의 뭐 임시직이니까 다음에 또 이제 해야 되니까 그 정도는 그냥 휴직을 내고 이 국가경제자문위원장 이거 휴직을 내고 여기에 들어가서 하겠다. 그러니까 직책을 내려놓지 않겠다. 그리고 나중에 육 개월 뒤에 이제 제대로 이제 임명이 되면요, 그때는 직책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하면서 들어갔거든요. 야, 이것도 진짜 사상 어, 초유의 사태입니다. 그러니까 첩자, 뿌락치, 어, 꼭두각시 이렇게 지금 어, 일각에서는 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랑 직통으로 연결되는데 경제 담당 보좌관 미란 보고서에 이 그 미란인데 과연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제 진짜 트럼프가 이 연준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장악을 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주목할 점은 미란이요, 한미 관세 협상과 달러 통화 스와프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한 인물이라는 사실이다. 그래서 미란이 지금 어, 통화 스와프 있잖아요. 이런 거를 어, 유동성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어, 구상한 이런 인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뭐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스티븐 미란이 들어갔다. 그런데 지금 에프엠씨 회의에서 연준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내부에 전례 없는 진짜 엄청난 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갈등이 일어날 거다. 왜냐? 리사쿡 이사가 해임 무효 판결로 인해서 이제 이번에 에프엠씨 회의에 전례 없는 갈등 양상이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리사쿡을 뭐 지금 막 트럼프가 압박을 하면서 거의 뭐 협박에 가까운 협박을 했죠. 어, 모기지 이런 걸로 계속 걸고 넘어지면서 니네 어, 모기지 부정 대출이 있다. 그래서 해임을 통보했었죠. 그런데 지금 연방 법원이랑 항소법원에서 모두 해임 무효 판결을 받았다고 하면서 이제 복귀를 해서 에프엠씨 회의에 들어간다는데, 야, 진짜 이거 어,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뒤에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민주당 여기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은 어차피 뭐 중립성을 있죠. 트럼프가 있고 바이든이 어, 트럼프가 임명했고 바이든도 연임을 해서 이렇게 갔었고요. 근데 지금 여기 필립 제퍼슨, 이건 바이든, 그 다음에 마이클 바도 또 오바마가 이렇게 해서 민주당 쪽이죠. 친민주당 쪽, 그 다음에 리사 쿡도 친민주당 성향 바이든이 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미셸 보먼, 어, 트럼프가 임명했죠. 그 다음에 크리스토퍼 윌러, 그 다음에 스티븐 미란, 이렇게 세 명이 연준 이사로 들어가서 거의 뭐 삼 대 삼의 이 팽팽한 이런 구도로, 그러니까 세 명이 이제 반대표를 던질 수 있습니다. 왜냐, 기존 사례를 보면 칠월 달에 에프엠씨에서 두 명이 진짜 삼십이 년 만에 이례적으로 반대를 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트럼프가 엄청난 이런 인물이란 거를 또 한번 이렇게 각인시켜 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통일된 의사결정을 중시하던 연준의 이제 균열이 될 것이다. 이제 전쟁입니다. 이제 과연 어떻게 될까? 이 미란이 들어가서 진짜 여기를 다 관찰할 겁니다. 어, 트럼프가 다 그걸 하자고 하겠죠. 그리고 트럼프는 그 전에 이 연준 의원들이 어떻게 이제 의사 결정을 하는지 그거를 씨씨티비를 달아놓고 다 보자, 전 국민이 보게 하자 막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진짜 연준을 엄청 압박했거든요. 연준의 이런 독립성을 진짜 가장 많이 훼손시키는 게 트럼프다. 그래서 저는 어, 트럼프를 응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할수록 우리가 어, 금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뭐 미국 주식도 아마 트럼프가 어, 집권하는 동안은 아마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중간에 뭐 급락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요, 어, 뭐 중간 선거 전까지는 진짜 급등을 해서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트럼프가 진짜 주식시장이나 아니면은 금이나 아니면 중국 주식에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 줄 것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준 총재들은 이거는 선출직이잖아요. 선출직이기 때문에 어, 트럼프가 이렇게 뽑아주는 게 아니어서 그냥 얘네들, 어, 얘네들이라고 하면 죄송하죠. 이분들은 어, 중립성을 아마 지킬 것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프오엠씨 투표위원을 구성을 보면요, 파월은 뭐 중도라고 봐야겠죠. 파월은 중도이고요. 트럼프 지명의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민주당의 이십오 퍼센트, 거의 여기가 팽팽하게 아마 다툴 것이고, 그 다음에 지역 연준 초-, 연을, 아, 죄송합니다. 지역 연준 총재가 아마도 이제 이 캐스팅 보트라고 하죠. 그거를 어, 쥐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는데, 지역 연준 총재들은 이 뭐 어떤 정치적 성향을 떠나서 이제 진짜 뭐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냐 이런 거를 아마 잘 따져가면서 어, 투표를 하지 않을까, 저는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스티븐 미란이 들어가서 엄청나게 이제 압박을 주겠죠. 지역 연준 총재든지 민주당 어, 지명 이사든지 다 압박을 줄 겁니다. 야, 니네 어, 연준 이사 이제 임기 끝나고 어? 니네 갈 때 내가 뒷자리 다 알아봐 줄 텐데 내 말 잘 들어야 돼, 이런 식으로 진짜 미국에서도 이런 압박이 이제 시작됐어요. 우리가 알던 이런 그런 미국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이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연준의 독립성 훼손, 그 다음에 장기적 위험이다. 그래서 듀크 대학교 조사에 따르면요, 전직 연준 관계자들은 정치적 간섭으로 인한 정책 실수의 위험을 극심함, 그 다음에 심각함, 고조됨 수준으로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선출직 공무원들이 금리에 영향을 미칠 때 해로운 결과, 특히 극심한 인플레이션이 종종 따른다는 역사적 교훈을 상기시켰다. 그때가 언제냐? 천구백칠십 년대 이 닉슨 대통령 아서 번즈 연준 의장을 이, 어, 연준 의장에게 압력을 가해서 금리를 인하한 결과 단기적으로는 경기가 호전되고 불장이 있었죠. 그래서 닉슨의 재선에 도움이 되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재앙을 초래했죠. 그래서 현재 상황이 그때와 진짜 유사하다. 어, 천구백칠십일 년 이때랑 엄청 유사하다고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런 거 보면서 뭔가 조금 어, 무서워지죠. 그래서 에프오엠씨도 지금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상실이 되면은요, 진짜 엄청나게 뭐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어, 안정화하는 노력을 훼손할 수가 있다. 그래서 잠재적으로는 어, 금융, 통화, 거시경제에 이게 불안정해질 수가 있어서 자, 미국 경제가 글로벌적이게 이렇게 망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참 걱정인데요. 그거랑 뭐 상관없이 트럼프는 뭐 이제는 연준을 장악을 해버려서 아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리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뭐 이것도 한번 어, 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뭐 비컷 논란이죠. 트럼프는 분명히 비컷을 해라, 니네들 비컷 하라고 미라나 압박을 줘라 아마 할 겁니다. 그래서 찬성 논리는 그러니까 영, 비컷이 몇 프로냐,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찬성 논리는 뭐냐, 고용이 둔화돼서 해고 우려로 소비 위축이 가능하다. 그래서 노동시장이 급격히 둔화 우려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비컷으로 금리를 내리자. 그런데 그 뒤에는 아마도 재정 부채 때문에 지금 국가 부채가 뭐 삼십칠조 달러가 넘어가니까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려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의도가 있고요. 반대 논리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이 점 구 퍼센트다. 목표치 이 퍼센트에 초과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소비 소매 판매가 여전히 견조하다. 여전히 지금 괜찮, 괜찮다. 그리고 어, 비상사태의 수준이 아니다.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에 정당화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합리적이다 이렇게 다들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리 인하를 영 점 오 퍼센트를 이렇게 주장하는 측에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보시면은요, 여기 신규 고용이 급감을 했다. 이제 최근 증가폭이 단 이만 명에 불과했고요. 일부 다른 이 고용이 감소를 했고요. 그래서 경기 침체 신호로 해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연준의 의도, 그래서 기업 자금 부담을 완화하고 고용 창출을 유도하는 게 좋다. 그래서 그러나 신규 고용만 보면 침체 우려가 확대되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자체가 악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한 번씩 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은 경기 침체가 올 것 같으니까 빠르게 내려보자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이것도 참 어, 재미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그래서 어, 고용지표에 대해서 또 다른 해석을 또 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찬성파 측에서는 뭐 이거 심각하다 아니다, 반대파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다. 사실상 완전 고용 수준이라서 사 점 오 이하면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시간당 임금도 지금 전년 대비해서 어 지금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다. 그래서 고용시장이 과도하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석 차이, 신규 고용 둔화는 경기 침체 때문이 아니라 트럼프의 이민자 단속으로 보는 어 시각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하겠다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경제 지표들을 보면요, 지디피 성장률이 삼 퍼센트 이상이 되고 있고, 근데 한국은 뭐 일 퍼센트 한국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한국은 일 퍼센트보다 낮고요. 그 다음에 소비 증가율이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산업 생산 증가율이 사 퍼센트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신규 고용 외에는 모든 지표가 양호하기 때문에 굳이 영 점 오 퍼센트 비컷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어, 나오는 어, 해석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정치적 압력은 계속 트럼프가 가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롬 파월 의장한테 계속 금리 인하를 해라. 그런데 제롬 파월 의장은 아직 인하할 때가 아니다. 이 반대 입장이죠. 그런데 트럼프는 강력하게 영 점 이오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를 해라 이렇게 금리 인하를 요구하고 있고요. 파월의 고민은 고용이 어, 악화되는 상황에서 금리 동결 시에 이 경기 침체가 오면 연준이 책임을 질 것 같으니까요. 아마도 제가 정치적 압력 플러스 책임 회피 때문에 보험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하고, 그다음에 아리송하게 아 나는 금리 인하를 이거를 하기 싫었는데 하면서 약간 어, 다음에는 금리 인하는 더 신중하게 뭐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그거는 어, 내일 또 이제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하면서 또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관전 포인트가 뭐냐? 이, 어, 제롬 파월이 잭슨홀 발언에서 뭐 인플레이션보다 고용 리스크를 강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예상되는 태도는 뭐냐? 실용적이지만 비둘기파적으로 완화적으로 얘기를 할 것 같다. 그래서 노동시장 우려 강조 시에는 연내 삼 회 인하 기대가 강화되고 있고요. 그래서 파월은 지금 어, 연준의 독립성 논란과도 연결이 된다. 그래서 과연 어, 정치적 압력에 밀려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인가? 영 점 오 퍼센트면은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야, 트럼프의 힘이 이렇게 세구나 이렇게 예상하면 될 거고요. 영 점 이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트럼프가 아직은 어, 연준을 완벽하게 장악은 못했구나 이 정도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준의 신뢰성 약화 리스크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거를 계속 약화시키고 있죠. 이것도 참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예전에 유월 전부표 아까 보여드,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연내 두 번 인하 전망을 했었죠. 네, 시장 기대는 총 세 번 인하 확률이 칠십 퍼센트다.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요 질문으로는 어, 이번 인하가 단발성 조정인가 아니면 연속 인하의 시작인가 이것도 궁금해하고 있고요. 핵심 변수는 노동시장입니다. 그래서 실업률 전망과 변화에 주목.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또 노동시장에서 지금 이거 아 종합 결론은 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저기 종합 결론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확실시 되고 있다. 비컷 가능성은 어, 낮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부 분열이 지금 어, 심화되고 있죠. 연준은 이제 전쟁입니다. 이제 독립성을 흔들 정도로 트럼프의 이런 어, 마가 이런 어, 의원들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다. 세 명이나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시장은 연내 삼 회 인하를 기대하고 있다. 어, 연준은 이 회 전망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삼 회를 어, 주장을 하고 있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향후 정책 경로로는 노동시장 지표와 이 파월의 발언이 핵심 변수다. 그런데 노동시장 지표는 아마도 이제는 트럼프가 이 사람이죠. 이 사람 지금 노동통계국장을 또 새롭게 자르고 이제 지명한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으로. 그래서 이 사람이 지명이 되는데요. 이 비엘에스 국장, 어, 뭐 앤서니라고 하는데 앤토니, 앤토니라고 해서 이제 여기 이 사람이 아마도 지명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쭉 보면요, 어, 통계 조작 가능성을 주장했으나 뚜렷, 뚜렷한 증거가 없다. 트럼프가 이렇게 하면서 노동 통계국장을 해임시켰죠. 그런데 앤서니의 특징은 뭐냐? 경제학 박사 출신으로 보수 성향 싱크탱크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이공이오 등 이 보수 정책의 설계에 참여했다. 거의 뭐 찐 보수죠. 그래서 이 여기가 들어온다고 하면요, 아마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보고 방식 있잖아요. 이런 거 지금 통계 방식을 아마 싹 다 바꿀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파급 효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통계의 신뢰성이 논란이 되겠죠. 이거는 아마도 트럼프가 마사지를 다 시킬 겁니다. 아마 이 사람을 앤서니를 어 이렇게 이용을 해서 아마 다 시킬 거고요. 정치적 압력 당연히 압, 압력을 가하겠죠. 그 다음에 발표 방식 변화와 간, 변화 당연히 변화하겠고요. 시장 정책이 혼선이 가겠고, 그 다음에 행정부와 기관의 독립성이 거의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트럼프가 다 좌지우지하는 이런 어, 통계가 될 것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그 다음에 이런 어, 통계 마사지까지 하면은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불장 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냥 제가 그냥 예측 하건대는 중간선거 전까지는 진짜 트럼프도 어, 통계 지표도 좋게 만들고 여, 여타 지표들을 다 지, 좋게 마사지를 해서 결국에는 주가를 엄청나게 부양을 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유동성을 풀어서 진짜 마지막 찐, 찐 버블장을 아마 만들지 않을까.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잘 먹고 나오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잘 먹고 금으로 갈아타시든 그러는 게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사상 최고치 경신과 지금 연준 정책의 상관관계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죠. 어, 천구백이, 천, 아, 이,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금값은 온스당 어, 삼천칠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는 연준 금리 인하가 확실시와 그 다음에 각국의 무역전쟁으로 외환보유고를 금으로 늘리려는 움직임이 어, 부추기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금값은 이십오 년 들어 여기 잘 보세요. 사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주식보다 많이 상승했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게 큰 의미를 어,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 뭔가 문제가 있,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리고 페드워치보다 더 확실한 연준 정책 어, 예측 지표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분석에 따르면요, 연준이 인플레이션이 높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경우 금 가격이 하락한 사례는 어, 지난 이십오 년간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값이 오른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유비에스에서는 지금 금값이 이십육 년 중반까지 온스당 삼천구백 달러를 상승할 것으로, 그러니까 삼천구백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밝혔다. 그래서 유리한 조건과 최근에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증가했다 이렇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금 가격이 어, 많이 증가할 것이고요. 각국 중앙은행들은 아마 미국 국채보다 금을 더 많이 보유하기 시작했다. 이게 참 크죠. 이제 진짜 어, 기축통화의 패권을 트럼프가 쥐락펴락하면서 진짜 이게 흔들릴 수도 있겠구나. 여기 나와 있죠. 중앙은행들의 이 금 보유 급증과 이 달러 시스템에 대한 의구심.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분석에 따르면 글로벌 통화 당국들이 트럼프하에서 연준의 독립성에 대해서 점점 더 우려가 있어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아마 연준을 장악하고 금리를 계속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한다고 하면요, 달러의 신뢰도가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는 어, 달러 기축통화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가 흔들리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러면은 금은 미친 듯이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중국의 인민은행도 구월 십이일 금 수출 규정 간소화를 위한 공개 의견 수렴, 그러니까 금을 이제 엄청나게 이제 자기가 편하게 수출하고 이렇게 수출입을 할 수 있게 하겠다.
금을 더 확대하겠다, 금 시장을 이렇게 확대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금값의 목표가를 이십오 년 말까지 삼천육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뭐 이거 이미 지났는데 어 지금 이거는 이미 지나서 엄청나게 더 어 많이 오르고 있고요. 기사를 한번 쭉, 쭉 볼게요. 지금 쭉 보면은요, 지금 여기 보시면 불안한 달러, 미국 자산 투자의 달러 헤지 러시. 그러니까 이제는 점점 이 큰 손들이 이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생각 중이고 달러를 헤지하려고 하고 있다. 여러분들 헤지 자산은 당연히 금과 은이죠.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보 돌반지 절대 팔지 마. 미친 금값 어디까지 올라갈까? 어, 도이치뱅크는 지금 내년 금가격이 사천 달러까지 가겠다. 그래서 금이 계속 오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이렇게 지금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국은 지금 뭐 집회가 열리고 영국이 망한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도 제가 정리해서 이, 어, 해드릴 수 있을 때 한번 이 경제도 한번 풀어드릴게요. 영국도 지금 망하게 생겼고 프랑스도 지금 망하게 생겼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영국의 이 영란은행에 우리의 금이, 한국의 금 있잖아요. 그게 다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참 걱정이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영국에 지금 대규모 투자를 나서는 미국 기업들, 야, 미국 기업들이 왜 영국에 투자를 어, 나설까요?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서로 영국은 지금 미국 국채를 어, 중국보다 더 많이 사주고 있고, 그리고 미국은 영국에 대한 투자를 하고 서로 이제 돌려막기 해주는 거 아닌가, 경제 위기를 돌려막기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어, 의심이 되고요. 그다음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너무 과도하다 보니까 동맹국들에게 너무 과도하니까 이유도 이제는 지금 인도네시아랑 다음, 다음 주에 지금 무역협정을 체결하고 인도랑도 지금 무역협정을 하겠다고 만났었죠. 그래서 이제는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의 의존도를 줄이고 다각화를 하, 하려고 한다. 그래서 유럽 연합조차도 다극화 시대에 이렇게 적응을 해서 계속 어, 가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으면 이것도 참 어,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이제 올, 올해 들어 지금 미국 달러가 십 퍼센트 이상 가치를 잃었거든요. 달러 인덱스가. 근데 트럼프가 이제 금리 인하까지 더 드라이브를 걸고 연준을 완전 장악하고 통계에도 이제는 자기가 마사지를 하면서 계속 간다고 하면요, 이 달러의 가치 이제 다들 이제 달러 자산에서 다른 금과 같은 아니면 뭐 비트코인도 있겠죠. 이런 자산으로 헤지하려고 아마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미 뭐 큰 손들은 시작됐고요. 이제 개인들까지도 여기에 나선다고 하면 금값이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보면요, 제가 이렇게 제, 어, 매번 이렇게 그 금이랑 은, 어, 실물로 사셔야 된다. 저 실버바 이렇게 갖고 있다. 이거 여러분들 금과 은 아니면 경제를 투, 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실물로 사셔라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쿠팡에 있는 어, 실버바가 다 동이 났어요. 시중에 있는 실버바는 이제는 다 품절이 됐습니다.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골드바만 남았는데 골드바도 아마 이제 곧 품절 품귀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어, 저는 많이 걱정이 됩니다. 특히나 은 가격이요. 지금 보면요, 천구백팔십 년 당시 약 이백 달러였거든요. 온스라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온스당. 네, 인플레이션 조정치 최고가에서 이제 비교도 할 수가 없다. 아직도 지금 저평가다. 지금 이 인플레이션 조정치를 금값은 뚫었거든요, 천구백팔십 년대. 그런데 지금 은값은 못 뚫고 이렇게 어, 저평가기 때문에 온스당 진짜 이백 달러 넘어가면은요, 은값이 진짜 대체 얼마까지 오를까, 이거를 여러분들 어, 예상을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하나 뭐 여러 가지 또 기사 보여드릴게요. 자, 엔비디아 칩 쓰지마. 지금 중국 알리바바 등 자국 기업에 금지령을 내렸다. 에이아이 칩에 금지령을 내렸다. 야, 이거 진짜 이것도 크거든요. 이제는 중국이 이제 에이아이와 이런 테크, 이런 자립화를 시도하고 있으면서 중국 주식이 그래서 이제는 어, 잘 어, 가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중국 주식이 이렇게 잘 가는 이유가 이런 거고요. 이제는 진짜 중국의 상승을 어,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의 기술력이 이제는 미국을 뛰어넘을 날이 어, 좀 더 빨라지고 있어요. 트럼프 때문에 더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달러 시스템 무기화를 어, 중국 인민, 인민은행 여기에서도 이제는 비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참 이런 거 봤을 때 참 걱정이 좀 많이 된다. 달러가 진짜 위기가 어, 찾아올 것인가, 이게 참 걱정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제시 콜롬보도 시장 변동성 급증으로 금이 사천 달러까지, 야, 여기는 사천 달러까지네요. 그리고 은이 오십 달러까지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하락하면 금 가격은 연말과 이 지금 이십육 년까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시장 전략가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그리고 연준의 지금 독립성이 훼손이 되고 트럼프가 이제는 금리 인하를 쥐락펴락 자기 마음대로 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뭐 달러에 대한 이런 신뢰도죠. 신뢰도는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래서 어떤 걸로 헤지를 해야 되냐? 당연히 금과 은으로 헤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미국 주식이 아니라 이제 중국 주식, 중국 테크가 이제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아마 헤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저는 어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지금 트럼프의 지금 연준과 싸움이 시작되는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비컷 가능성과 앞으로 이제 벌어질 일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가 되고 이제는 불장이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시장을 언제 정도에 즐기고 이제는 퇴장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어 생각하는 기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이제 에프오엠씨 지금 파월의 발언들 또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